나와 함께 떠나보자꾸나. 나는 도사 전우치. 낮과 밤을 바꾸고.
여러분, 사람이 많이 모이는 대구 원조 핫플 어딘지 아시나요?
예.
바로 달성공원 터인데요.
나는야 도사 전우치.
달성공원은 개장한 지 50년이 넘었는데요.
낮과 밤을 바꾸고
대한제국 고종 때 공원으로 조성되었고요.
임금 순종으로도 변하노라.
1969년에 달성공원으로 개장을 했는데요.
예.
달성공원 안을 잘 둘러보시면 현대사에 기여한 유적들도 참 많더라고요. BTS V도 어릴 적 여기 달성공원에서 놀았다고 하던데요. 달성공원은 요즘과 달리 과거에 사시사철 사람들로 많이 붐볐는데요. 유동인구가 많아서 선거 때 후보자들이 연설의 장소로 현재에도 꼭 찾는 장소입니다. 인파가 몰려서 전봐주는 사주거리, 즉 철학관도 길가에 쫙 깔려 있습니다. 지금 현재에도 운영 중인 철학관이 많더라고요. 저와 함께 원조 핫플, 달성공원 새벽시장 함께 가보실까요?
나는야 도사 전우치. 낮과 밤을 바꾸고 임금 순종으로도 변하노라. 달성공원 새벽시장 순종과 함께 고고고! 우후! 저와 함께 새벽시장 가볼까요? 와, 가격이 정말 쌉니다. 마늘이 하나에 2,000원. 와, 들깨도 싸요. 와, 들깨가 13,000원이나. 와, 통닭도 있어요. 통닭. 4인분에 11,000원. 엄청 싸다. 와.
와, 돼지 감자도 싼데요? 하나에 만, 한 소구리에 3,000원. 우와, 고구마도 엄청 많아. 고구마도 3,000원밖에 안 하네요. 지금 제가 가는 곳은 900번 식당입니다. 네, 달성공원에서 해장국으로 유명한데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촬영이 돼요, 그래가?
아, 네.
촬영이 돼요.
네. 여기는 뭐 팔아요?
여기는 콩나물 팔고 집된장 팔고 간장 팔고 참기름 팔고.
신토부리 된장. 와, 집에서 만든 간장. 오, 신토부리 최고.
신토부리.
<laughs> 신토부리.
매일로 신토부리.
<laughs>
안녕하십니까.
네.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고생 많습니다.
아, 여기 몇 시부터 나와 계시는 거예요?
나는 새벽에 2시 나신다.
아, 너무 좋아요.
나는, 예, 다수원은 내가 물건인데.
사람들도 많고, 달성공원. 아, <laughs>
바다에서 싹 잡아 올린 것 같아요. 와.
명물이시구나. 예, 아, 요, 찰지게 하시는구나. <laughs>
어서 오십시오.
이오너라.
누가 이렇게 불렀는가 모르겠네요, 우리.
아, 여기가 가장 맛있는 국밥집이라고 해서 왔소이다.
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혹시 여기 900번 식당이라고 지었는데 그 이유가 있을까요?
네. 우리 영감이 옛날에 여기서 섬유가 잘 될 때 대구서 여기서 섬유 그 실 그거를 했거든요. 그때 전화번호가 900번이었어요.
아,
그런데 우리 시어머니가 그 한 40년 전에 동네에서 도민체육대회 하면서 그래가 그 동네에서 이제 자기 말마다 이렇게 음식을 해가지고 감속 가져가가지고 그 동네 청년들 응원하고 이랬거든요. 그래 우리 어머니가 그래 돼지를 삶아가지고 국을 끓여가지고 가져가가지고 이렇게 이제 동네 사람한테 체육대회 할 때 점심 때 이래 나눠주고 거기 그때 제가 그때 얻어먹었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무료로 나눠주신 거예요?
그래갖고 그래
아, 결국 무료로 어머니가 시어머니가 무료로 나눠주셨네요.
예, 동네 일을 봐주셨지요.
아, 무료로 나눠주시고, 예.
예, 돼지를 삶고 그깟 국 끓이고.
아,
근데 이제 그때는 저는 이래 생각했어요. 그때 아, 국산 고사리, 국산 파, 국산 양념이라서 맛있었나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제 돼지 한 마리를 삶아가 딱 두 소스 끓이가 국물이 진해서 그런 거예요.
네.
진해가 그래 맛있었나 봐요.
오,
그래서 제가 이제 아, 돼지는 하지 말고 그러면 아, 소로 하면은 진하게 끓이면 그 맛이 안 나오겠나.
네.
그래 생각해가 그래 끓였어요. 무지 맛있는 게래.
아,
그래가 소고기 좀 사가 넣고 그렇게 끓였거든요.
아.
맛있어요. 그건 이게 전통 음식이라.
아, 그 시어머니한테 배운 요리 솜씨를 어머니가 배우신 거네요.
예. 예. 예, 예. 안 그러면 제가 왜 이거 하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보면 이거 점포 차린 거는 10년째지만 실제로 시어머니한테 배운 거면
우리 어머니한테 배우기는 한 40년 전에 배워.
그걸 어머니가 그 손맛을 이어받아서 지금 이 가게를 하시는구나.
예, 예. 계속 그게 머리에 남아갖고 아들도 해주고, 이래 한 세상에 댕기보다 그렇게 맛있는, 이렇게 우리 전통 음식보다 맛있는 게 없어요.
네.
그리고 또, 이래 선지국도 있는데, 우리 어머니가 하는 만큼 맛이 없어가지고, 그래가, 아, 내가 한번 해보자 싶어가 했어요.
아, 네. 어. 근데 이 무쇠솥에 하는 이유가 있나요? 무쇠솥.
있어요. 양은 솥에 이 나물을 삶아 보면은 1시간 삶으면 되는 거 무쇠 솥에 양은 솥에는 2시간 삶아야 돼요.
네.
빨리 안 익어요. 저게 온도가 저기 250도에서 300도 되거든요.
음, 네.
똥 덮어놔보면.
네.
그러면 국을 끓여도 곰탕을 해도 빨리 우러나고 또 나물도 빨리 안에서 몰랑몰랑몰랑하게 간이 다 배요.
네.
그러면서 세계 안정을 위해 일본은 없어서는 안 될 파트너라고 언급했습니다. 중국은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와,
해장국 해장국이에요.
우와, 뼈 해장국이랑 선지국, 와, 두 개나 나왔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노라. 와, 면발, 와. 사리가 무제한 제공되는 900번 식당입니다. 선지국도 엄청 많고요. 아, 시래기 보십시오. 아, 이렇게 든든한 고기 안에 왕건이, 와, 고기 든 거 보십시오. 와, 행운이다. 고기. 원래 선지국에 고기도 들어가나요? 여러분? 와, 시래기까지. 오늘 두 개 다 먹방 찍어보도록 하겠노라. 일단 선지국은 선지부터.
이야, 이야, 끝내줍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을까요?
아, 네.
괜찮아요?
네.
아, 역시. 네, 아이고, 아이고.
앉으시죠. 임금이랑 같이.
그렇죠. <laughs> 야, 센스 좋으신데.
네.
여기 또 유튜브 하시는구나.
아, 네. 혹시 유튜브 출연 나와도
상관없어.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강신봉입니다. 대구에 살고 있습니다. 네, 나오겠죠.
유튜브 난도라타 구독, 좋아요 한번.
유튜브 난도라타 구독, 좋아요. 오케이? 사랑해요. 예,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두 그릇이나 비웠소이다. <laughs> 이렇게 맛있는 국밥집 900번 식당 많이 와주세요.
네, 상감마마입니다. 네, 임금의 기운을 받으십시오. 혹시 여기 새벽시장은 자주 오시나요?
예, 가끔씩 와요.
아, 가끔씩 오세요? 여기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오시나요?
뭐, 대구 시내 사람들 다 오겠죠.
아,
예. 싸니까 일단은 새벽에 일찍 열었다가 한 8시?
아, 네, 네,
그쯤 되면 파장하더라고요.
어, 네, 어,
잠깐 여는 데라서 싸게 빨리 팔고 이제 가야 되니까.
여기 보니까 막 새벽 장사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새벽에 가게 문 여시는 분들도 식사를 못 하셔가지고 오신다고 하시던데.
아, 뭐 그럴 수도 있겠네.
네, 아, 여기 상인들은 일찍 가게 문을 열어야 되니까 새벽에 일찍 와서 먹고 가시는 분들도 많고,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다 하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새벽 시장을 많이 찾는다고.
아,
왜냐면 낮에는 일해야 되니까 장 볼 시간이 없다고. <laughs>
예. 저 아는 분들도 여기 가격이 싸다고 새벽에 많이 와요.
네.
일요일은 특히 이제 뭐 일반 가정에서도 오고 하니까, 가을 같은 경우 지금 날씨가 이래가 춥고 뭐 이렇게 깜깜해서 그런데, 가을 같은 경우는 이 시간이면 이 도로가 꽉 차요.
어, 네. 아, 지,
저도 근래 이 시간에 와본 적은 없는데 오늘 와보니까 사람들은 많이 줄은, 아마 시간대가 일러서 그렇지 조금 지나면 이게 아마 꽉 차지 싶어요.
아,
저번에 한번 오니까 발 디딜 틈 없을 정도로.
네.
예.
어,
지금 아마
영하 날씨라서 더 그런 건 아닐까요?
예, 날씨도 춥고 뭐 어둡고 해서 아직 일반인들은 좀 더러운 것 같은데
네. 아, 아,
꽉 찰 거예요, 좀 있으면. 그 일요일에 특히 사람이 많으니까 상인들도 되게 많아요, 평일날보다.
네. 어, 혹시 주로 뭐 여기서 야식 같은 거 새벽 시장에 음식 같은 거 드신다면 어떤 거 드시나요?
그냥 뭐 오뎅,
아, 오뎅, 아, 맞아요.
그리고 그 뭐고, 그 튀김 오뎅 같은 거 직접 만들어 파는 거 바로바로 그런 거 아니면 이제 우측에 물오뎅, 예, 아니면 뭐 핫도그,
아, 네네. 아, 물오뎅, 네. 아,
그리고 뭐 두부 같은 경우도 가격이 좀 저렴한 것 같아서 사가지고 집에 가서 먹고, 뭐 밑반찬 종류.
네. 어, 어, 네. 음, 주로 낮에 장볼 시간이 안 되니까 새벽에 나와서 장을 보시는군요. <laughs>
아니요, 여기 싸니까 일단
아,
귤 한 박스에 보통 집 근처 마트 가면 한 10,000원 넘어갈 텐데 여기는 5,000원, 6,000원 하거든.
네. 어, 엄청 싸네요.
예, 되게 저렴해요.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잘 찾아보면 대부분 다 저렴해요.
네.
특히 생물 같은 경우는 빨리빨리 팔고 가야 되니까
네. 아,
토마토, 귤, 사과 이런 거 잘 찾아보면 싼 것도 꽤 있어요.
네. 아, 네. <laughs> 촬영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수입 과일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국산 과일이 많이 안 나오니까 좀 수입 과일 같은 경우는 보통 겨울 시즌에는 조금 비싸고 그래도 여기는 좀 싼 편이에요.
네. 네. 아, 음,
국산 과일이 많이 나오는 시즌에는 수입 과일은 좀 이제 싸고 특히 여름 이럴 때 있잖아요.
아, 네.
그런 게 좀 있죠.
주로 여기 달성공원 정문에서 저 인동총 시장까지, 아, 도로 밖에까지 인파가 많네요.
저 도로 밖에까지. 예. 평일날에는 도로 밖에까지 가면 좀 한 진짜 여기 앞에 사거리 지나면 좀 한산한데 토요일 일요일 때 오면은 되게 막 사람들이 발 디딜 틈 없을 정도로 바글바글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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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혹시 사는 곳이 여기 달성 토박이신가요?
지금 이게 적은 편이에요. <laughs> 아, 아니요.
<laughs> 아, 원래 사는 데는 어디시죠?
저는 수성구 살아요.
아, 수성구 사세요?
예.
아, 수성구에서 여기까지 새벽 시장장.
예, 더 먼 데서도 오는데 뭐.
아, 아.
대구 시내 사람은 다 올 거야, 아마. 뭐 하나 먹고 갈까요?
네, 달성공원의 네, 동동주입니다. 네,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동주랑 여기 지금 보시는 어묵국물이랑 먹으면 안주로 제격입니다. 네, 같이 한번 드셔보실래요? 달성공원에 많이 와주세요. <laughs> 네, 어묵국물이랑 오뎅 먹겠습니다. 아, 쫄깃쫄깃합니다. 가격대도 몸이 차웠는데 동동주랑 오뎅 어묵국물 먹고 나니까 몸에 차웠던 게 따뜻한 게 싹 내려가요. 몸속에서 뜨끈뜨끈해지니까 알딸딸하게 최고예요. <laughs>
오뎅도 두 개 1,000원이면 싸다. 딴 데 한 개 1,000원씩 얼마다.
맞아, 맞아.
국밥집인데. 새벽 오뎅 하는가 봐. 아, 빨간 거 붙은 게 1,000원인가 봐.
상관마만 합시오.
네. <laughs> 인터뷰 한번 할까요?
인터뷰 한번 했어.
<laughs> 아이고, 무슨 인터뷰를 합니까?
네, 여기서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예, 여기서 장사는 10년 되십니다.
10년.
예.
새벽을 여시는 주인님이시네.
예, 그렇지요.
네, 여기 파는 주 메뉴가 뭔가요?
그래요. 예, 쫙 있습니다.
쫙 있나요? 한번 볼게요.
예, 예.
옛날 추어탕부터 부산 오뎅, 돼지 껍데기, 빈대떡까지 파시네요.
빈대떡. 예.
네.
근데 오늘 뭡니까?
네? 아, 저 유튜브인데 오늘 그 이제 새벽시장 대구 홍보하려고.
예. 감사합니다.
네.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요, 이름까지 얘기하라고.
네.
야, 나 이름이 맨날 바뀌갖고.
아, 뭐라고 얘기할까요? 애칭.
예, 오늘은 박조신으로 할랍니다.
아, 역시 조신해 보이세요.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근데 유튜브에 나간다고요?
네.
아, 그렇구나.
아, 달성공원 하면 돼지 껍데기 아닙니까? 아,
어.
옛날에 저거 돼지 껍데기 3,000원씩 시켜놓고 밤새도록 소주 먹었는데.
맞아, 맞아요.
식으면 대파 먹고 식으면 대파 먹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좀 너무, 너무 비싸졌어.
옛날엔 거의 전부 이쪽 골목이 돼지 껍데기 골목집이었는데, 저 밑으로, 예.
맞아, 저 밑에 전부 다 돼지 껍데기 했어요.
아, 그랬어. 그거는.
요즘은 많이 사라졌잖아요, 맞죠?
요즘에는 돼지 껍데기 먹는 사람들이 잘 없으니까.
왜 요즘 잘 없어요? 더 많아졌지, 옛날보다.
아, 그래도 저거 옛날만큼 안 찾아요.
여기 뭐, 콜라겐이다 뭐다 해가 뭐.
예.
아, 맞아. 그거는 유명해져가지고, 맞아요.
옛날에는 이거 고깃집 가면 그냥 주고 했는데 요즘은 팔더라고.
비싸요, 요새는요.
비싸게.
예.
비싼 게 사람들이 많이 찾았긴 비싸죠.
요즘 이 유명하잖아요. 껍데기네. 네, 오뎅 추어탕, 돼지 껍데기, 빈대떡 파는 집입니다. 네, 오뎅 한번 맛있는지 먹어볼게요.
추어탕 얼마씩 해요?
오케이. 6,000원.
6,000원.
밥하고 6,000원 되겠습니다.
밥하고
예.
우와,
오뎅 2개.
예. 뭐, 납작하고 20만원.
2,000원, 2,000원.
20만원.
야, 여기십니다.
예, 여기 대구에서 최고 비싸네요.
감사합니다. 아, 우리 집 좀 비싼 집이라.
<laughs> 아, 비싼 집이야.
예.
역시 비싼 사람들만 오는구나.
예, 맞아요. 그래줄까? 안 드서, 오라비 안 드셔도 되겠어.
건더기는 무한 리필인가요?
우리는 마구마구 리필입니다.
우와, 뭐 리필이 막 한 그릇인데?
예, 마늘 갖고 있잖아.
네?
오빠 이만큼 조금만 더 드릴게.
네, 밑에 안 입고 왔어요. <laughs>
춥겠다. 아이고, 내가 한 개 벗어줄까?
네, 벗어주실랍니까?
좋지. 내가 벗으라 하면 또 홀랑 벗는데.
<laughs> 네. <laughs> 와, 이 보십시오. 무한 리필입니다. 와, 막 먹고 또 먹어도 거의 한 그릇. 매콤 오뎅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만들어서 그런지, 아우, 금방 튀기거든요. 따끈따끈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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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워서 빨리 못 먹겠어요. 와, 이 프로 솜씨다.
저 앞에 저분 저 기미상궁 하면 되겠다.
네.
하고.
아, 그래도 꿈이 있으시니까 대단하신 것 같아요. 지금 꿈을 위해서 하시고 계신 거잖아요.
뭐 그런, 네, 그런 거죠.
네.
채널 잠깐만 있어요.
아, 네.
유튜브 하신 지 오래됐어요?
저 이제 한 8개월째? 유튜브 한 지 8개월 됐어요. 많이 도와주세요. 구독, 좋아요 아시죠? <laughs> 네, 나는. 와, 뭔가 행사하는 분위기.
배부르면 또 못 찍잖아. 힘들잖아.
네.
내가 직접 재배해요.
네, 이거 송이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재배하시나요?
요거는 밀 씻어 재배합니다.
아, 밀실에서요?
예, 밀 씻어 재배하기 때문에 물에 씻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생으로 그냥 드시면 됩니다.
아, 네.
예. 저는 구미 선산에 무월에 버스 특구단지에서 재배 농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집은 대구고.
아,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김자 진짜 호자 김진호.
아, 김진호 사장님이 직접 재배하신, 네, 송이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재배송이 김간의 보담송 농장.
네. 아,
이거는 국립산림품종보호종 등록되어 있어요.
아, 네.
이거 보이소? 식물특허. 예? 식물특허 KS11.
네네.
예.
아,
요거는 그냥 뭐 드시면 돼요, 그냥.
어, 네네, 생으로요.
생으로 드시면 됩니다, 이거는. 예, 예, 생으로 그냥 드시면 됩니다.
아, 네.
그 일주일에 한 번씩 재배해가지고 이거 갖고 와가 판매합니다.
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파시나요?
2시간 팝니다. 7시부터 9시 반까지.
아, 네.
10시까지인데, 9시, 예, 예.
어.
정문도 한번 비춰주고,
아, 네네네네. 다 찍었습니다.
예.
새벽에.
그러니까,
잘생긴 나도 한번 찍어주고.
네, 사장님, 여기.
동전 수집가.
이거 동전 수집가.
동전 수집가.
아, 동전 수집가.
예.
아, 동전도 수집하시는구나.
네. 제일 비싼 게 200만원.
어, 네.
98년도 500원짜리 200만원이에요.
어,
저 위에서부터 한번 쫙 한번 당겨주이소. 쫙 당겨주세요.
어. 동전도 수집하시는구나.
요 희한해.
와.
동전 요거 수집하면, 예?
네.
대박이 날 수가 있어요.
아, 대박이요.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가 있단 말이지.
아, 어.
인생의 전환점이. 아, 닉네임은 대구 마초.
대구 마초.
네이버에 화폐 수집 1090에 들어가시면 거기에 제가 회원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송이맛 나시죠?
네.
예. 줄기가 생명입니다, 이게.
아, 이 줄기가.
예, 줄기가 생명입니다.
네, 영양이 있는 송이 먹으러 오세요.
냄비 개발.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네, 저 듬뿍 찍어서.
요거는 프라이팬에 볶아가 드시면은, 예?
네.
요 볶아가 드시면은, 이게 부드러운 버섯이라서 맛있습니다.
네.
드셔보세요. 부드럽죠?
뭔가 버섯이 아니라 이거는 고기 먹는 것 같아요.
예. 고기 맛이 나요.
고기, 소고기?
예.
사장님?
소고기 맛이 나요. 그 불고기 집에서 고기 대신 이거 많이 해요.
소고기. 네.
예. 고기가 비싸니까 이걸로 다 대체 많이 합니다.
뭔가 쫀득쫀득하고 고기 맛이 나요.
예. 예, 고기.
조대구알! 구구, 꾸꾸꾸꾸꾸꾸. 달성공원 새벽시장 많이 와주세요. 남도로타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